네, 반갑습니다. 방산을 집중 분석하는 황대근입니다. 자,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쎄트렉아이입니다. 자, 기업의 개요부터 업황 그리고 전망까지 빠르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쎄트렉아이는 1999년 12월 29일에 설립이 되었고 2008년 6월 13일에는 이 코스닥 시장의 상장을 승인받아 매매가 개시가 되었습니다. 쎄트렉아이는 이 지구 관측 위성 시스템의 개발과 또 생산을 핵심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, 또한 이 위성을 제작하는 데 사용된 기술을 기반으로 이 군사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 군사 위성과 또 무인기의 이동형 지상체 이 개발을 주요 사업으로 하는 이 방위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주요 사업의 내용을 알아볼 텐데, 자, 위성 시스템을 개발하고 또 수출하고 있는 이 당사는 위성체 분야에서 이 중소형 위성 시스템과 또 위성의 탑재체 그리고 부품을 개발하고 제조하고 있으며, 자, 지상체 분야에서는 자, 위성의 관제 또는 위성으로부터 취득한 정보를 수신하고 처리하기 위한 지상체 장비 공급을 핵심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. 또한 2014년 4월에는 이 단순 물적 분할 방법으로 분사시킨 위성 영상 판매 사업에 이어 2018년 7월에는 위성 영상 기반의 데이터 분석 서비스업을 주요 사업으로 하는 이 법인을 설립하였고, 그로 인해 위성 사업의 전방 사업에도 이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 위성 사업군에 속한 위성 시스템이 매출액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, 자, 2023년 이 반기, 자, 위성 사업의 매출은 584억 원이며, 자, 이는 이 전체 매출의 93%에 해당합니다. 자, 자회사인 SIIS와 또 SIA는 위성 제조 사업의 이 전방 사업인 위성 영상 판매 사업과 또 인공지능 기반의 이 위성 영상 이 분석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, 각 자회사들의 매출은 30억 원, 또 14억 원의 수치를 보여줍니다. 자, 그래서 2023년 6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61.7% 증가하였고, 영업 손실은 383.6% 증가, 당기순이익은 51.2% 감소를 하였습니다. 자, 다목적 실용 위성 2호 또 3호와 3A호, 5호의 위성 영상 판매권을 획득하여 이 다양한 종류의 위성 영상과 또 직수신소를 해외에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시장 경쟁력을 확보하였습니다.
자, 위성을 소유 및 운영하는 이 기업을 대상으로 위성 영상 기반의 데이터 분석 솔루션과 또 인공지능을 활용한 이 분석 플랫폼을 제공하면서 성장 모멘텀을 확대했다는 점까지 말씀드립니다. 자, 우리나라의 이 작년 방산 수출 성장률이 큰 폭으로 상승을 하였는데, 이 원동력에는 가격 경쟁력과 또 빠른 공급의 납기가 있었습니다. 자, 쎄트렉아이 역시 이 방산 기업으로 자, 위성용, 이동형 수신 처리 시스템을 공급을 하는데, 자, 중소형 지구 관측 위성 이 시장에서 이 지구 관측 위성 토탈 솔루션 제공 및 또 국내 국방 안보 분야 위성 전문 기업을 목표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위성체 사업은 국내의 경우에는 이 다목적 실용 위성, 또 초소형 군집 위성 등의 이 정부의 위성 개발 사업과 또 국방 분야 위성 시스템 또는 이 당사가 참여 가능한 또 위성 핵심 부분품을 목표 시장으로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 국내 국방 사업은 이 국내 국방 우주 경쟁력 확대 정책에 따라 이 시장 성장 가능성이 높으면서 이 자회사가 영위하고 있는 이 위성 영상 데이터 분석 사업과 그로 인한 시너지가 큰 시장으로서의 이 시장 선점을 위해 적극적으로 참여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해외 시장의 경우에는 이 개발도상국 정부 중심의 이 중소형 지구 관측 위성 시장을 목표 시장으로 하고 있습니다. 지역적으로는 이 중동과 동남아시아를 1차 목표 시장으로, 또 중동아시아, 동유럽을 2차 목표 시장으로 삼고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지상체 사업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면, 자, 지상체 사업은 이 위성을 관제, 운용하는 임무 관제국과 또 위성에서 획득된 이 영상을 수신 처리하는 영상 수신 처리국 등의 이 위성용 지상체 개발과 또 그 영상 활용을 위한 영상 처리 소프트웨어 개발을 사업 영역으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위성 지자체 사업은 자, 위성의 크기와 상관이 없이 이 통신, 지구 관측, 또 과학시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나 운용 보안 문제로 해외 수요와 또 수출 기회가 매우 제한적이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자, 이에 따라 이 위성용 지사체 사업은 국내 이 정부 출연기관 주도로 이 개발이 되고 있는 이 다목적 실용 위성, 또 차세대 중형 위성, 정지궤도 위성의 이 위성 영상, 이 수신 처리 시스템과 또 방산 분야의 이동형 위성 지상체, 그리고 무인기 지상체, 영상 수신 처리 시스템 시장을 주요 목표 시장으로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
자, 최근에는 이 new space 시장의 성장과 함께 이 초소형 위성을 이용한 이 위성군 사업이 국내에서도 정부 중심으로 발생하고 있어 이 국내 위성 시장 규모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국내 위성 산업 규모는 2021년 기준 3조 2244억 원을 기록하였고, 자, 이 중에 위성 제작 시장은 5,519억 원으로 자, 2017년 이후 연평균 6.3%씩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 쎄트렉 아이에 대한 분석 영상이었습니다. 자, 투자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